이번엔 콘스탄츠라는 도시로 한번 가보았다. 콘스탄츠에서 자전거를 타기 위해서 자전거를 들고 갔다. 여기서부터 콘스탄츠까지는 기차를 타고 2시간에서 2시간 반 정도 걸린다. 그래서 아침 일찍 출발하였다. 콘스탄츠는 독일의 남부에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스위스랑 국경을 맞대고 있죠. 이렇게 보면 크로이츠링엔이랑 콘스탄츠 두 도시가 국경을 맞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국경에 따라. 그 다음에 콘스탄츠에서 제일 유명한 것은 여기 있는 마이나우 섬. 마이나우 섬이 제일 유명한데 여기는 이제 꽃의 섬이라고 불리는 곳이죠. 그 다음에 유명한 게 뭐 보덴제. 보덴제는 뭐 이 정도 호수인데 엄청 큰 호수죠. 콘스탄츠에서는 보덴제랑 마리나우 섬이 제일 유명하다. 그래서 첫 번째 계획은 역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크로이츠링엔 스위스를 한번 가보고 다시 스위스에서 그냥 뭐 할 거 있으면 하고 할 거 없으면 그냥 바로 돌아와서 여기서 뭐 보덴제나 구시가지나 좀 보다가 이제 마리나우 섬으로 가고 뭐 계획은 이렇습니다. 계획은 이런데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 다음에 뭐 여기 왔다가 여기 뭐 바닷가 좀 보고 그 다음에 다시 돌아가는 여행. 뭐 이거면 이제 하루가 딱 지나가겠죠. 여기는 토요일마다 광장에 시장이 열리는데 그것을 준비하는 모습을 아침 일찍 출발하다 보니까 볼 수가 있었다. 기차 출발 시간에 맞춰 역에 딱 도착을 하였다. 기차가 왔는지 봤는데 역시 기차가 안 왔다. 조금 더 기다리니까 기차가 왔다. 이 기차를 타고 2시간에서 2시간 반 정도 가면 된다. 다행히도 환승은 없다. 기차가 검은 숲을 지나가기 때문에 검은 숲을 볼 수가 있다. 드디어 2시간 반 만에 콘스탄츠에 도착을 하였다. 처음에 기차 안에서는 그냥 자려고 했는데 잠이 안 와서 책을 읽었다. 소설 템페이션을 읽었는데 거의 다 읽을 때쯤 되니까 도착을 하였다. 한 30에서 40페이지 정도 남았고 곧 있으면 이제 결말 부분이 나오는데 그런 재밌는 부분을 읽지 못한다는 게 참 아쉬웠다. 그래서 그냥 역에 앉아서 책을 다 읽고 움직일까도 고민을 해봤지만 그럴 경우 여행 시간이 너무 촉박할 것 같아서 그러지 않았다. 그래서 그냥 돌아갈 때 읽기로 결정하였다. 콘스탄츠를 여행하기 전에 일단 계획했던 대로 스위스로 넘어갈 계획이다. 근데 스위스에 넘어가서 뭐 할지는 딱히 결정하지는 못했다. 그냥 일단 넘어가는 게 목적이니까 넘어가기로 했다. 지도 보기 귀찮아서 그냥 도로에 있는 표지판을 통해서 길을 찾아갔다. 표지판이 잘 되어 있어서 길 찾는 데는 딱히 어려움은 없었다.
오, 여기네.
이제 저기 보이는 세관만 넘으면 스위스다.
검사 같은 거는 딱히 하지 않았다. 그냥 바로 넘어갈 수 있다. 드디어 스위스에 도착했다. 생애 처음으로 스위스에 왔다. 예전에 가족여행할 때 스위스도 가볼까 고려해봤지만 너무 비싸서 제외시켰다. 스위스를 갈 경우 경비가 거의 한 두세 배 정도 뛰다 보니까 그냥 스위스는 제외하고 대신에 오스트리아를 갔다. 뭐 하여튼 스위스를 왔긴 왔는데 원래 계획은 그냥 스위스를 넘어갔다가 바로 다시 돌아오는 거였기 때문에 딱히 할 게 없다 여기서. 그래서 그냥 이 도시에 있는 시내로 가서 커피랑 빵이나 먹을 생각이다. 가다가 빵집이 보여서 저기서 커피랑 빵을 먹기로 결정을 하였다. 빵은 뭐 먹을까 고민하다가 스위스는 초콜릿이 유명하다고 들어서 초콜릿 케이크를 한번 사봤다. 원래 계획은 카페에서 커피랑 케이크를 먹고 움직일 계획이었는데 커피를 사려고 보니까 커피 머신을 통해서 살 수가 있는데 커피 머신에는 유로는 결제가 안되고 스위스 프랑만 결제가 가능하다 보니까 나는 스위스 프랑이 없다 보니까 그냥 커피 마시는 것은 포기하고 곧바로 카페를 나와서 곧바로 콘스탄츠로 향했다. 케이크는 콘스탄츠에서 먹기로 결정을 하였다. 다시 독일로 넘어갈 때는 올 때와는 다른 국경을 통해서 넘어갔다. 뭐 근데 역시 여기도 딱히 사람도 없고 그냥 바로 지나갈 수 있다. 검사 같은 건 하지 않는다. 생애 처음으로 스위스를 간 거였지만 예전 프랑스 여행 때처럼 그냥 한 30분 정도 있다가 바로 스위스를 빠져나왔다. 이제 스위스에서 산 초코 케이크에 있는 초콜릿들이 녹기 전에 빨리 초코 케이크를 먹어야 했기에 먹을 장소를 찾아야 했다. 그렇게 먹을 장소를 찾다가 구시가지가 나와서 한번 구시가지를 구경해봤다. 근데 뭐 독일에서 오래 산 나로서는 별 감흥이 없었다. 여기 있는 구시가지나 뭐 우리 동네에 있는 구시가지나 별 다를 게 없었기에. 구시가지를 나와서 쭉 직진하다 보니까 이렇게 보덴제가 나왔다. 이제 여기서 주변을 둘러보다가 케이크를 먹을 곳이 있다면 거기서 먹어야겠다. 마침 벤치들에 사람들이 많이 없어서 그냥 저기 앉아서 먹었다. 케이크를 먹기 전에 주변 경치를 봤는데 주변 경치가 매우 좋다. 초코 케이크는 유로로 계산해서 5유로가 나왔다. 카페에서 케이크를 안 먹은지 오래돼서 이게 비싼지 안 비싼지는 모르겠다. 근데 먹으려고 보니까 포크가 없다. 도대체 뭘로 먹으라는 건지 모르겠다. 역시 이래서 그냥 카페에서 먹는 게 맞았다. 어쨌든 뭐 먹어야 하니까 그냥 손으로 대충 집어 먹었다. 케이크는 달달하니 맛있었다.